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케이티입니다. 오늘은 온몸을 자극시키는 요가 동작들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트 앞에 서서 시작할 건데요. 두 발은 십일자로 맞춰서 밖에 골반 말고 안에 골반 넓이만큼 발을 벌려줄 거예요. 그렇게 넓지 않아요. 두 발바닥은 바닥으로 꾹 눌러내고 몸을 천천히 펴서 두 손은 양옆에 내려놓고 내 머리 정수리는 하늘 향합니다. 내 어깨에 힘을 살짝 빼보고 허벅지 안쪽에 힘을 꽉 줘봅니다. 잠시 눈은 감으셔도 좋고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내 몸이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찾아봅니다. 내 중심이 찾아지면 코로 호흡 깊게 들이마셔서 배가 볼록하게 나오게 깊게 이제 내쉽니다. 자, 이 정도로 두 번 정도 같이 해볼 거예요. 다시 한번 코로 깊게 들이마셔서 배가 최대한 풍선처럼 나오게 이제 깊게 내쉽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호흡에 맞춰서 깊게 들이마시고 깊게 내쉽니다. 마신 호흡에 두 손바닥 매트 앞쪽으로 활짝 펴내고 내쉰 호흡에 두 손 가슴 위로 합장 자세. 호흡 깊게 들이마시면서 두 팔 하늘 높이 원 그려서 시선 같이 따라가고 내쉬면서 그대로 동그랗게 말아서 상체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우따나사나. 엉덩이 뼈는 하늘 높이 올리고 가슴 허벅지와 만나고 턱은 살짝 당겨냅니다.
마신 호흡에 상체 반만 올려서 그대로 목부터 척추가 길게 늘어나게 다시 한번 내쉬면서 골반 접어서 상체 바닥. 마신 호흡에 손바닥 매트 위로 보내고요. 이번에 오른다리 그대로 뒤로 로어 런지 자세. 왼 무릎은 구십 도 유지해 주시고요. 오른다리는 길게 뻗어서 발꿈치가 뒤로 향할 수 있게 유지해 줍니다. 시선 앞쪽 향하고 호흡 두 번 같이 해볼게요. 호흡 깊게 들이마시면서 자세 유지하고 깊게 내쉽니다. 왼 무릎은 그대로 왼 발목 위에 위치하고 목은 길게 늘어나고 오른다리도 길게 뻗어볼 거예요. 그대로 내쉬는 호흡에 왼발, 오른발과 만나서 플랭크 호흡하시고요. 내쉬면서 그대로 무릎 바닥 살짝 꼬리뼈를 하늘로 올려서 허리를 살짝 말아주고 그대로 가슴, 턱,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마시는 호흡에 가슴이 앞으로 오고 발등 바닥, 손바닥 띄어서 베이비 코브라. 내쉬면서 그대로 손바닥 바닥, down dog 자세로 올라옵니다. 어깨는 활짝 열어서 귀에서 멀어지게 해주시고요. 손가락 마디마디로 바닥을 꾹 눌러내고 이때 무릎이 접혀져 있는 분들도 괜찮아요. 다만 발 뒤꿈치가 바닥을 향해 내려오도록 꾹 눌러내서 꼬리뼈를 조금 더 하늘 높이 올려봅니다. 코로 호흡하고 코로 내쉽니다. 자, 마신 호흡에 그대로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스트레이트해서 그대로 왼발, 오른발과 만나서 상체 바닥. 마신 호흡에 그대로 두 팔 하늘 높이 올라오고 내쉬는 호흡에 가슴 위로 합장. 마신 호흡에 다시 한번 두 팔 하늘 높이 내쉬면서 그대로 동그랗게 말아서 상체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마신 호흡에 반만 상체 올려서 그대로 등이 평평하게 내쉬면서 다시 한번 상체 접어서 마신 호흡에 손바닥 매트 위로 보내고 그대로 왼다리 뒤로 로어 런지. 엉덩이는 살짝 내려주시고요. 오른 무릎 그대로 오른 발목 위에 위치하고 시선은 앞쪽 바라봅니다. 왼다리는 길게 뻗어주시고 왼 발꿈치는 뒤를 향해 쭉 뻗어줄 거예요.
자, 이 상태로 다시 한번 두 번 호흡 같이 할 거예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깊게 내쉽니다. 호흡이 가파르지 않게끔 내 호흡에 의식을 집중해 봅니다. 그대로 내쉬면서 오른다리 뒤로 플랭크 호흡하고 내쉬면서 무릎 바닥, 가슴, 턱 바닥. 이때 팔꿈치는 양옆 가슴에 붙여주시고요. 마시는 호흡에 가슴 앞으로 발등 바닥, 손바닥 띄어서 베이비 코브라 내쉬면서 그대로 down dog 자세로 올라옵니다. 오른 무릎 접었다, 왼 무릎 접었다, 왔다 갔다. 그대로 두 다리 스트레이트 해주시고 꼬리뼈는 하늘 높이 등이 평평하게 펴질 수 있게끔 코로 호흡합니다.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왼발 왼손 옆으로 보내주시고요. 왼다리 그대로 펴주고 오른다리 앞으로. 다시 한번 상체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마시는 호흡에 두 팔 하늘 높이 올라오고 내쉬는 호흡에 가슴 위로 합장. 마시는 호흡에 두 팔 하늘 높이 내쉬면서 그대로 상체 바닥. 이때 상체는 골반에서부터 그대로 바닥을 향해 내려올 수 있게 힘은 다 빼줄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상체 살짝 올려서 등이 평평해지게 내쉬면서 다시 한번 그대로 상체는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마시는 호흡에 손바닥 매트 위로 오른다리 그대로 뒤로 로어 런지 호흡하시고요. 그대로 왼다리 뒤로 플랭크 호흡하고 내쉬면서 무릎 바닥에 내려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우리 차타랑가 푸시업 내려갑니다. 마시는 호흡에 up dog으로 올라오고 내쉬면서 down dog 자세로 올라옵니다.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깊게 내쉴 거예요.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오른발 오른손 옆으로 오고 두 손 하늘 높이 올려줍니다. 살짝 힘들 수 있어요. 발꿈치, 왼쪽 발꿈치는 그대로 뒤로 꾹 눌러내고 오른 무릎은 오른 발목 위에 위치할 수 있게 유지해 주시는데 최대한 오른 무릎은 발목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는 선에서 자세 유지해 줄 거예요.
우리는 호흡 다섯 번 할 건데 이미 세 번 했을 거예요. 한 번 더 호흡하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 발꿈치 오른쪽으로 돌려내고 두 팔은 양옆으로 펴줄 거예요. 오른 무릎은 계속 오른 발목 위에 위치하고 이때 상체가 너무 앞으로 가지 않게끔 살짝 내 상체를 뒤로 향해서 배에 힘주고 어깨 힘 빼고 시선은 오른쪽 손끝 바라봅니다. 호흡하고 그대로 오른 손바닥 하늘로 향하게 뒤로 보내서 리버스 워리어. 그대로 중간으로 다시 한번 돌아와서 오른 무릎 펴서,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꼬리뼈 살짝 집어넣고 어깨 힘 빼고 마시는 호흡에 오른손 끝이 매트 앞쪽으로 쭉 뻗어서 그대로 내 발목이나 종아리 아니면 바닥을 향해 내려줄 거예요. 왼팔은 하늘 높이 올려서 가슴을 활짝 열고 왼쪽으로 조금 더 트위스트 해주시고요. 어깨와 어깨는 서로 멀어지고 왼 엉덩이가 오른 엉덩이 바로 위에 위치할 수 있게 해줍니다. 호흡하고 그대로 왼손 바닥, 오른 다리 뒤로 다시 한번 down dog 자세 유지합니다. 어깨 활짝 펴서 귀에서 멀어지게 꼬리뼈 조금 더 높이 올려보고요. 발꿈치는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마시는 호흡에 왼발 왼손 옆으로 보내주시고요. 그대로 두 손 하늘 높이 하이 런지. 엉덩이는 살짝 내려주고 오른 발꿈치는 뒤를 꾹 눌러내줄 거예요. 왼무릎은 왼 발목 바로 위에 위치하고 꼬리뼈 살짝 당겨 넣어서 어깨 힘은 빼주시고 두 팔은 귀 위로 쭉 뻗어줍니다. 다시 한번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발꿈치 바닥으로 쭉 그대로 두 팔 양옆으로 활짝 펼쳐주시고요. 꼬리뼈 살짝 당겨놓고 내 상체가 중간에 올 수 있게끔 자세 유지해 주시고요. 시선은 왼쪽 손끝 바라봅니다. 어깨 힘 빼고 왼무릎은 그대로 왼 발목 위에 위치합니다. 그대로 손바닥, 왼손바닥 하늘 높이 뒤로 가서 리버스 워리어. 다시 한번 중간으로 돌아오고 그대로 왼무릎 펴주시고요. 어깨 힘 빼고 꼬리뼈 살짝 당겨 넣어서 마시는 호흡에 왼손가락 앞으로 쭉 뻗어서 그대로 왼손 종아리나 발목 아니면 바닥, 오른손 하늘 높이 올려서 가슴을 활짝 펴줍니다.
어깨와 어깨는 서로 멀어지고 오른 엉덩이는 왼 엉덩이 바로 위에 위치할 거예요. 가슴을 조금 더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해주며 척추를 활짝 펴볼 거예요. 호흡하고 그대로 내쉬는 호흡에 두 손 바닥, 왼다리 뒤로 가서 다시 한번 down dog 자세 유지합니다. 오른 무릎, 왼 무릎 접어서 왔다 갔다. 그대로 두 다리 펴서 발꿈치가 바닥을 향해 내려주시고요. 꼬리뼈 조금 더 높이 올리고 등이 넓게 평평하게 펴질 수 있도록 목의 긴장도 풀어보고 손가락은 활짝 펴서 가운데 손가락이 앞으로 쭉 뻗어나갈 수 있게 마시는 호흡에 오른발 손과 손 사이로 보내주시고요. 왼 발꿈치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돌려내고 두 발이 십일자로 만나게 그대로 내쉬는 호흡에 상체 바닥을 향해 내려오고 두 손으로 발목 잡아줄 거예요. 꼬리뼈를 살짝 하늘 높이 올리면서 내 골반에서부터 발목까지 일직선이 될 수 있게 내 상체는 골반에서부터 그대로 힘을 빼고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턱은 살짝 가슴으로 당기고 내 정수리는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그대로 마신 호흡에 상체 반만 올려서 손 등 뒤로 깍지. 내쉬면서 다시 한번 쭉 정수리 바닥을 향해 내려오고 두 손은 등에서 멀어져서 더욱더 땅과 가까워질 수 있게 꼬리뼈 조금 더 높이 올려보고 상체의 힘은 그대로 빼줍니다. 마신 호흡에 상체 살짝 올려서 그대로 두 손 앞으로 보내주시고요. 오른다리 뒤로. 자, 플랭크 호흡하고 내쉬면서 팔꿈치 구십 도 접어서 차라란가. 마신 호흡에 up dog으로 올라오고 내쉬면서 down dog 자세로 올라옵니다. 꼬리뼈 조금 더 높이 올려보고 두 어깨는 귀에서 멀어지게 활짝 열어줄 거예요. 그대로 두 손 발 쪽으로 걸어가서 두 손으로 팔꿈치 서로 잡아주시고 그대로 다시 한번 내 정수리가 바닥을 향할 수 있게 해줍니다. 턱은 살짝 가슴으로 당겨보고 그대로 팔꿈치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천천히 두 손 풀어서 그대로 엉덩이 바닥을 향해 내려올 거예요. 두 다리는 앞쪽으로 길게 뻗어주시고요. 발은 flex해서 발등 전체가 내 얼굴 쪽으로 향할 수 있게 해주시고 내 상체는 길게 늘어나는 느낌으로 앉아주실 거예요. 호흡하고 그대로 내쉬면서 내 어, 배가 허벅지에 만난다는 느낌으로 쭉 내려올 건데 이때 너무 힘드신 분은 무릎 살짝 접으셔도 좋고요. 두 손은 내 발 바깥쪽 아니면 발가락을 이렇게 잡아서 내쉬는 호흡마다 그대로 내 이마 정강이와 가까워집니다. 마시는 호흡마다 상체는 길게 늘어나서 내 정수리가 발가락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쭉 늘어나고 내쉬는 호흡마다 조금씩 이마는 정강이와 만날 거예요. 어깨는 엉덩이 쪽으로 쭉 밀어내 주시고요. 더 괜찮으면 우리 다리, 접었던 다리 하나하나 펴볼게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그대로 자세 유지하면서 호흡합니다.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하나하나 상체를 하나하나 하나 올려줄 거예요. 그대로 두 손 등 뒤로 가서 손가락이 내 앞쪽 향하게 발은 그대로 포인트 해주시고요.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엉덩이를 하늘 높이 올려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내 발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엉덩이가 올려오면 그대로 목은 릴렉스 해줄 거예요. 조금 더 엉덩이를 올려보고 내쉬면서 그대로 바닥 향해 내려옵니다. 자, 이번에는 무릎을 접어서 내 엉덩이를 발꿈치 위에 올려서 앉아줄 거예요. 내 두 어깨가 엉덩이 바로 위에 위치할 수 있게 해주시고 힘은 뺍니다. 시선은 정면 바라보고 내 호흡을 정렬해 볼 거예요. 그대로 발가락 바닥을 향해서 내려서 다시 한번 엉덩이를 내 발꿈치 위에 올려서 앉아주시고요. 천천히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깊게 내쉽니다. 그대로 엉덩이 발꿈치에서 띄어서 발등 바닥, 무릎은 살짝만 서로 멀어지게 해주시고요. 두 손 그대로 허리 아니면 여기 우리 엉덩이 바로 위에 있는 데 잡아서 이 상태에서 천천히 뒤로 갈 건데 호흡하면서 요 정도까지만 하셔도 좋고요. 더 괜찮으신 분들은 조금 더 뒤로 가서 발목 잡아 내려올 거예요. 그대로 두 허벅지는 앞쪽으로 당겨내고 가슴은 하늘 높이 올리고 목은, <laughs> 목의 긴장은 풀어줍니다. 지금 자세 유지하시는 곳에서 그대로 호흡하면서 천천히 자세 풀어서 올라와서 다시 한번 바닥으로 내려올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두 다리 다시 한번 앞쪽으로 펴내고 왼 발바닥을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다 넣고 최대한 오른 다리는 오른쪽으로 길게 뻗어줄 거예요. 왼 무릎은 그대로 접은 상태에서 왼 발바닥이 오른쪽 허벅지와 가까워지도록 그대로 골반은 움직이지 않고요. 앞쪽을 향할 수 있게 해주시고 마시는 호흡에 척추 길게 늘어나고 그대로 오른손 천천히 오른 발 쪽으로 가서 오른 팔목이 오른 무릎 가까이 바닥으로 내려올 수 있게 그대로 오른발 flex 해주시고요. 마시는 호흡에 왼팔 하늘 높이 올려서 가슴을 활짝 펴고 그대로 왼손, 왼손가락이 오른쪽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쭉 뻗어봅니다. 내 왼 겨드랑이부터 옆구리가 활짝 펴진다는 느낌으로 조금 더 가슴을 활짝 열어볼 거예요. 더 괜찮으신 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왼손가락이 내려와서 오른 발가락 잡으셔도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자세 유지하면서 호흡합니다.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팔 내리면서 상체 올라오고 그대로 다리 바꿔서 오른 발바닥이 왼 허벅지와 만나듯이, 그리고 최대한 왼발은 내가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려줄 거예요. 오른 발바닥이 최대한 왼 허벅지 안쪽으로 올 수 있게 다시 한번 자리, 자세 정렬해서 왼발은 flex 해주시고요. 상체 길게 늘어나고 왼손 쭉쭉쭉 왼쪽 발로 가서 왼 팔꿈치가 오른, 왼 무릎 가까이에 바닥에 내려줄 거예요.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오른팔 하늘 높이, 그대로 오른손 끝이 왼쪽을 향할 수 있게끔 가슴이 너무 바닥으로 처지지 않게 활짝 열어서 시선은 천장 위 바라보고 오른쪽 겨드랑이부터 오른쪽 옆구리가 활짝 펴질 수 있게, 오른 엉덩이 뼈는 조금 더 바닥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해서 조금 더 스트레치 되는 거를 느껴볼 거예요. 호흡하고 그대로 천천히 팔 올라와서 두 다리 앞쪽으로 뻗어주시고요. 살짝살짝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해주시고 그대로 두 발바닥 붙여서 두 손으로 발바닥 살짝 발가락을 감싸주시고요. 상체 하늘 높이 올라올 거예요. 호흡하고 내쉬면서 내 허리가 펴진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팔꿈치 바닥을 향해 내려오면서 이마, 발가락과 만나는 느낌으로 내려옵니다. 이때 우리 등이 살짝 굽어지는 건 괜찮은데 허리가 너무 굽혀져서 음, 자세가 더 힘들어, 자세 때문에 더 힘들어지지 않게끔 살짝 허리를 펴보고요. 자세 유지하면서 호흡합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조금씩 더 이마가 발가락과 만난다는 느낌. 두 무릎은 자연스럽게 호흡에 맞춰서 그리고 중력에 맞춰서 양옆으로 벌어질 거예요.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하나하나 아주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요. 그대로 다리 풀어서 편안한 자세로 앉아볼게요. 두 손 내 허벅지나 무릎 위에 올려놓고 그대로 눈 감은 상태에서 어깨에 힘도 빼보고 정수리는 하늘 향할 수 있게 천천히 내 호흡을 본다라는 느낌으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이 같은 양만큼 나오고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내 호흡이 너무 가파르지 않은지, 그렇다면 천천히 호흡할 수 있게 내 의식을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자, 이제 내 의식을 몸으로 가져올 건데요. 내쉬는 호흡마다 몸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오른다리, 왼다리 긴장 풀어봅니다. 내 골반, 배 긴장도 풀어봅니다. 오른팔, 왼팔 긴장도 풀어봅니다. 그대로 내 가슴, 목 긴장도 풀어봅니다. 이제 얼굴 긴장도 풀어봅니다. 내 육체의 긴장이 다 풀어지면 이제 머릿속 긴장도 풀어봅니다. 지금 떠오르는 생각이나 감정을 그대로 흘러보낼 수 있게 따라가지 않도록 내 의식을 호흡에 집중합니다. 자, 이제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눈 떠볼게요. 오늘도 수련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